네, 오늘 14페이지 논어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군자는 식무구포하고 거무구안하며 민어사의 신어언이요 취유도의 정언이면 가위 호학야인이라. 군자는 식무구포하고 거무구안하며 민어사의 신어언이요 취유도의 정언이면 가위 호학야인이라. 자, 마지막입니다. 군자는 식무구포하고 거무구안하며 민어사의 신어언이요 취유도의 정언이면 가위 호학야인이라. 논어 학이편인데요. 군자는 식, 먹을 식자죠. 무구포, 무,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구하지 말라. 포, 배부름을 구하지 말라. 거무구안, 거하는 데 있어서 편안함을 구하지 말라. 민어사이 신어언이요. 민첩하다 할 때 민자예요. 일에는 민첩하고 신, 삼간다, 조심한다는 얘기죠. 어언, 말씀에 조심한다는 얘기예요. 취유도의 정언이면 취한다. 그거를 잡는다는 얘기죠. 유도, 도가 있어서 도를 닦을 방법이 있으면 그것을 잡아서 정언, 자기 자신을 바르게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하면은 가위 호학야의니라. 가히 이르러서 학문을 좋아한다 라고 할 따름이다. 해설 보겠습니다. 군자는 하늘의 뜻을 깨달아 인의 예지를 실천하는 리더입니다. 훌륭한 리더가 되기 위해선 자기의 중심, 자기의 신념과 기준이 명확하게 바로 서 있어야 하죠. 여기서 군자는 배부름과 편안함을 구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먹는 것과 잘 사는 거, 웰빙 중요하죠. 저도 신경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보다 더 근원적으로, 궁극적으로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호학, 이것은 단편 지식의 습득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중용 첫머리에서 우리가 개관 1장에서 나왔던 내용 있죠. 하늘의 뜻을 본받아서 인간 본래성을 회복하려는 노력이 바로 학이에요. 그 학자의 이렇게 된 모양, 그리고 가운데 X자 두 개 들어가 있잖아요. 그게 양쪽에는 이렇게 손을 나타내는 거고, 가운데 있는 X자 두 개는 본받을 효, 하늘의 뜻을 본받는다는 얘기예요. 그게 학문이에요, 원래.
군과 조직에서 중추적 역할을 하는 리더, 그리고 민주사회의 성숙한 시민, 훌륭한 한 가정의 부모가 되고자 하는 여러분들은 군자의 모습을 본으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위로 올라갈수록, 나이를 먹을수록 그 사람의 영향력이 대단히 커지고요. 그 영향력에 따라서 부대와 조직과 그 가정의 평안이 좌우되기 때문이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